안녕하세요, 아미입니다. 오늘은 스시오라는 회전초밥 무한리필집으로 왔어요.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냥 바로 먹으면 된다고 하니까 우리 처음에는 속을 달래기 위해 계란초밥을 먹어볼게요. 계란. 가자. 계란초밥을 간장에 살짝 적셔요. 여기는 새우가 유명해요, 여러분들. 새우초밥. 고추냉이 살짝 올려서. 맛있다. 아, 생새우 너무 맛있다. 새우초밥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전 여기 너무 맛있는데. 전 여기 자주 이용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간장새우. 맛있다. 맛있대? 바로 맛있다니까. 일단 새우를 조지자. 새우 너무 맛있다. 저는 이런 새우가 너무 좋아요. 쫀득쫀득하고 식감도 좋고 너무 맛있다. 근데 여기 한치는 없나? 오, 한치다. 아, 가지마. 한치, 한치, 한치. 아니, 투명한 새우. 생새우죠, 이게? 간장에 살포시 찍어서. 새우가 너무 맛있어서 새우만 조금. 이제 새우 마지막으로 이것만 먹고 딴 거 먹을게요. 그러면 이제 한치. 한치도 무진장 좋아해요. 한치 식감이 쫀득쫀득하게. 한치. 맛있다.
보통 거의 다 대부분 새우로 토핑을 해놨어. 봐요. 새우롤인가? 무한리필이 맞아요. 맛있어. 행복해. 여기 자체가 새우 전문점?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항상 올 때마다 새우밖에 없던데 거의. 또 한 번 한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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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치. 두 개를 동시에 간장에 찍어서. 연어인가? 아, 연어다, 연어. 여러분들 연어. 훈제 연어네? 육고기다, 육고기. 이거는 소고기 롤인가요? 이거 맛있네. 참치, 참치. 이거는 콘스신가요? 옥수수 콘? 여기 연어들은 훈제 연어만 주네요, 여러분. 그렇다면 다시 생새우로. 생새우 진짜 너무 맛있다. 뷔페예요, 여기 뷔페. 한치.
한치 너무 좋아. 이건 뭐지? 이거는 뭘까요? <laughs> 무슨 맛이지 이거? 이게 이 집 접시. 이건 살포시 더 익은 새우. 생새우가 제일 맛있어. 생새우. 새우만 자꾸 손이 가네. 고추냉이 살포시 올려서 간장 듬뿍 찍어서 으쌰. 밥 따로 새우 따로. 원하는 게 안 나오네요. 짠. 그래 이거다. 다 먹지도 않았는데 자꾸 눈 돌아가. 고추 참치 SUSHI? 아니 몇 개밖에 안 먹었다. 아니 집에서 여러분들 조금만 먹다 간다고 했잖아요. 아직 조금만 아니야. 아직 뭐 먹었나요? 응, 이거다. 여러분들 여기 있는 메뉴는 한 가지씩 다 먹어본 것 같거든요. 이제 먹어본 거 계속 먹을게요. 무한반복. <laughs> 한치. 이거는 새우장 초밥.
저는 이게 제일 맛있어요. 새우 위에 이상한 양념 올려져 있는 거. 너무 맛있다, 이거. 또 없나? 아, 근데, 진짜 저거 너무 맛있는데 왜 안 먹지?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뭐지? 처음 보네. 아, 이 참치네, 참치네. 그냥 참치네. 그냥 스시오. 34접시. 어쩔 수가 없네. 이거는 맛살 올라가 있나? 게맛살 같은 거? 된장. 감자튀김 초밥. 특이하네요. 새우가 안 나온다. 나오는 거 먹어야겠다, 그럼. 어쩔 수가 없네. 콘 초밥. 처음 집어본 거. 감자초밥이네요. 역시 이런 건 별로다. 아쉬운 대로 이 새우라도.
별로 먹지도 않았다. 별도 안 찼구만. <laughs> 여기 뷔페 맛있는데, 여러분들? 지금 마감 시간 다 돼가서 이제 손님 안 오는데 제가 여기 있는 걸 다 먹으면 오히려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응? 치즈같이 생겨서 안 먹고 싶은데 이거는 약간 치즈 올라가 있는 거 같아요. 치즈 초밥? 개수가 두 개 다 똑같아졌으니까 여기 놔둬야지. 아, 연어 별로였는데 연어 이거 먹을까? 다른 식구들은 대식가 아니에요. 저 그래 많이 먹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계란 먹자, 계란. 여러분, 저 지금 진짜 배 안 부른데요?
63개.
응?
여기 있는 것까지 63개.
이거 얼마 안 먹네.
얼마 안 먹었다고?
응.
63개가.
응. 63은 몇 피스야? 126. 아, 얼마 안 먹네. 이제 새우라고는 이 새우밖에 없는데, 이 새우 자꾸 먹으니까 이제 조금 별로네. 미리
해놔야겠다.
3개, 4개, 5개. 콜. 끝. 70접시. 여러분, 이거 마지막. 오늘 먹은 것들.
다음에 또 오셔서 또 많이 드십시오.
네. 아, 솔직히 더 먹을 수 있었는데. <laughs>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스시오라는 초밥집을 와서 무한리필을 먹었는데 70접시를 먹었고요. 다음에는 낮에 한번 먹으러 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럼 오늘도 금방 드세요. 뿅!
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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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바.
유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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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바.